네, 성우입니다. 졸라맨이에요. 응?
What is it? All right. Yes, me lord. Righto.
잠깐만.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Go then.
나가,
Yes, me lord. Job's done. Go then.
일단은 <clears throat> 목이 잠기네.
Done. Job's done. Righto.
목이 잠겨.
Job's done. Off I go then.
나가는 매직이죠.
Righto. Done. All right.
그리고 고블린은 관통, 나가 매직.
Righto. Done.
이게 10원짜리라서 조금 말하면서 해야겠네.
Righto. Done. Go then.
그리고 팔라딘 같은 경우는 영웅이죠. 영웅 속성. 그리고 놀 같은 경우 매직이고, 그리고 이 뭐야 이거 어쌔신, 이거 관통이죠.
Lord. Go then.
네.
Job's done.
마법, 관통, 영웅, 마법, 관통. 아, 또 마우스 갔다 했더니만 못 지었어.
All right. Job's done. Righto. Job's done.
일단은 10원짜리는 괜찮은데, 나머지가 좀 황당한 타워네.
Job's done. Job's
일단 최대한 10원으로 어떻게 좀 비벼볼게요.
done. Right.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지을 수 있을 만큼 지어서.
Off I go then. Job's done. Yes, me lord. All right. Yes, job's done. Job's done.
어디 보자.
Done.
웬디고, 차라리 웬디고가 부럽다. 일단은 한번 훑어볼게요.
What is it?
웬디고, 고블린, 저글링, 그 다음에 파이어 버스트, 파이어죠. 그리고 30원짜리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지으시네. 4명이죠 지금 4명. 예. 나 웬디고가 뭔지가 궁금한데?
Is it?
<clears throat> 댓글 달아주신 거 어차피 뭐 댓글에도 답변을 달겠지만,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만약 졸라맨에서 가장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하는 거를 말하면은 저는 저거 뭐냐,
Righto. Yes, me lord.
카오스하고 영웅 속성일 것 같네요. 카오스 영웅 속성. 네. 가장 뭐야 이거, 왜 내가 이걸 지으려고 했죠?
Yes, me lord.
이걸 지으려고 했는데 어쩐지 <laughs> 뭔가 좀 잘못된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받긴 했는데, 어쩐지 뭔가를 안 짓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 내가 왜 노를 지으려고 했지? 노는 지을 생각 없는데.
What is it? Yes, my lord.
카오스하고 영웅 속성이 아닌가.
Yes, my lord.
가장 좋은 조합이잖아. 그러면은 속성보다는 타워 기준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요? 예. 가장 잘 달리는 타워라고 하면은 거미랑 아크메이지잖아요? 둘이가 가장 잘 달리잖아. 예. 그리고 둘이 이 상성을 매긴다고 하나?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그 둘 조합이 가장 좋지 않나라고 살며시 좀 어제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예, 어제 좀 생각을 해봤는데 거미랑 아크메이지를 합친 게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초반 예를 들어서 10원하고 30원은 아니면은 90원까지는 거미고 270원이 아크메이지, 그리고 이쪽은 뭐였지? 아, 거미 이런 식으로. 아니면 그런 게 나은 것 같아. 이게 디펜스를 생각했을 때, 달리는 거냐 디펜스를 생각하는 거냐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달리는 거면 그게 낫지. 아니면은 여기가 아크메이지라던가, 그러니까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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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메이지, 아크메이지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고. 근데 그게 이제 이게 디펜스냐 아니면은 달리는 거냐의 또 차이가 또 있겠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일방적으로 달리는 거면 이게 가장 바람직하지. 왜냐면 거미는 후반부 갈수록 좀 느리니까 아크메이지가 오히려 더 잘 달리죠.
Yes, my lord. Job done. Off I go then.
근데 둘 다 후반부에 약하긴 한데 지옥문 열기까지라고 생각해봤을 땐 그게 낫고, 지옥문을 깬다 싶으면 거미가 낫지. 차라리 깨는 거면. 아크메이지 좀 힘드니까 지옥문 때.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서 아크메이지하고 여기서 거미를 하면 어차피 속성 두 개를 갖는 거니까 지옥문에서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Job done.
하랑이요? 이등병인데?
Yes, me lord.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달리는 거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렇긴 한데, 만약 디펜스다 싶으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는 270은 영웅, 여기는 뭐 놀, 뭐 이런 거면 정말 디펜스 잘 되겠죠. 와, 제왕이 놀인데 270 웬디고야. 끝장나겠다 진짜. 못 막을 게 없겠다. 아주 바람직한데? 아니면 뭐 만노로스라든지. 만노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만노도 예, 관통이고.
Righto. Off I go then. Job's done.
암호 감소는 한 번만 깨도 생김.
More work.
<clears throat>
Easy. All right. Off I go then. Job's done.
디펜스다, 그러니까 버티는 거다, 공격이다, 그런 거 차이죠. 예. 또 확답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했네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영웅은 있어야 돼. <laughs> 아무리 봐도 영웅 속성은 이 속성 중에 가장 바람직한 속성이야. 예. 가장 좋은 속성인 것 같아. 카오스는 뭔 카오스건 전부 후반에 약한데, 예, 후반에 안 약한 게 없어. 카오스는.
Yes, me lord.
The light is my strength. I stand for the light.
What is it? Righto.
The light is my strength.
Yes, me lord. Job done.
전부 다 약해. 영웅은 다 버티잖아. 아주 쉽게.
All right. Job's done.
그런 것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언브로큰 다크헌터, 늑대, 예, 여기는 블레이드 마스터랑 파이어 레버넌트네요.
More work. Righto.
나 언제까지 팔라딘 지어야 돼? <laughs>
Job's done. Yes, me lord.
짓기는 계속 짓고 있긴 하다만.
Off I go then.
근데 슬슬 돈을 좀 한번 모아볼게요. 메이브 섀도우성을 건설하기 위해.
어제 <clears throat> 자꾸 계급 계급 얘기하니까 어제 일이 생각나네요. 어제 댓글을 달아주신 게 생각나네. 이것도 또 달긴 달겠다만. 저는 그 부대 자체 그 뭐냐, 제가 딱 그 선상에 있었어요. 왜 요즘 군대는 좀 약간 이 주기라는 게 이렇게 좀 다양하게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주기냐면 이 군대도 세대 교체 같은 게 있어가지고,
I stand for the light. The light is my strength. I'm here to help.
그죠? 세대 교체 같은 거 있잖아.
I stand for the light.
어느 시점이 되면은 애들이 저 뭐야
The light is my strength. Justice has come.
이렇게 전역을 할 때가 있어요. 예, 어느 시점이 딱 되면은.
I stand for the light. The light is my strength. Bow. I'm here to help.
그래가지고 그 기준이 뭐냐면,
I stand for the light.
아, 기준이란다. 뭘 얘기하는 거지? 아, 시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한 이제 이렇게 병장 라인이 전역을 쫙 하고 이등병들이 싹 들어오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게 좀 몇 년 전만 해도, 근데 요즘 군대는 좀 아닌데 몇 년 전만 해도 그게 좀 심했어요. 예. 그 이유가 뭐냐면 대표적으로는 20대 군대 가는 남성들 대부분이 가는 이 시기에 달렸는데, 예를 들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군대를 가는 시기, 그리고 대학교를 가서 1학년을 마치고 2학년 1학기 때 휴학을 내고서 그 뭐야 입대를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좀 약간 좀, 그리고 1학년 1학기만 마치고 입대를 하거나 요런 식의 좀 체계가 많아요. 아니면은 이런 게 진짜 대부분이야. 한 90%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뭐 여행을 갔다 오거나 아니면은 뭐 아르바이트를 했다던가. 근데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좀 시기가 비슷비슷해. 엇비슷해. 그러다 보니까 그 들어오는 입대 날짜가 좀 대부분 다 통합된다고 해야 되나? 예. 평균적으로 다 똑같잖아. 고등학교 졸업하면은 대학교 가고,
Let me investigate.
Job done.
Let justice be served.
They shall not escape.
Have you reached a verdict?
What?
I'm here to help.
What is it?
아니면 대학교를 안 가면은 군대 가고, 대부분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Stand.
아니면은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Let have you reached a verdict?
이거는 웬만해서는 다 똑같은 내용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입대 시기가 대부분 비슷비슷해. 2월, 3월, 어쩌다가 1월, 그리고 5월, 6월, 아니면 10월, 11월. 요런 느낌? 대부분의 이때 들어오고 나머지는 좀 특수한 경우. 그러다 보니까 저는 2월이었거든요. 2월? 근데 그때가 마침 세대교체 시기였어. 저 윗사람들하고 교체되는 시기라서 제 윗사람 제일 막내가 상병 마루봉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다음 달이면 병장되는 상병 마루봉. 그러다 보니까 1병 2개월 때쯤 되면은 다 전역하는 거야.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들었으면 보통 아시겠지만 1병 2개월 때쯤 일을 마스터한다는 건 상당히 고달퍼요. 그죠? 보통 1병 돼도 어리버리 까는 경우가 많고, 상병 돼야 겨우 자신의 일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만족스럽게 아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일이라는 게 그렇게 한순간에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야. 왜 그러냐면 1년 주기 상병 다는 데까지 저희는 1년이었어요. 상병 딱 다는 데까지. 예. 상병에서 7개월 하고 병장에서 5개월이었나 4개월이었나 그런 느낌이었는데 1년 주기를 다 겪어봐야 거의 모든 걸 알 수 있는 거잖아. 그죠? 1년도 안 되는데 어떻게 모든 걸 다 알아? 말이 안 되지. 1월부터 12월까지 무슨 훈련이 있고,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며, 라는, 아니면 어떤 훈련을 나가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걸 모르잖아요. 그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그냥 백지지, 완전. 이등병부터 1병 2개월까지 걸리는 시간이 6, 6, 7, 5인가 그랬어요. 나는 1병 2개월 때면 8개월이잖아, 8개월.
Let me invest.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8개월 안에 모든 걸 끝내야 되니까 근데 8개월이라는 게 말이 8개월이지 실제 그런 8개월이 아니라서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었어요. 예, 근데 그게 위에서부터 내려올 때부터 계속 그랬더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제 밑으로 3월들이 6명인가 있었고, 저는 저랑 한 명 동기가 있었어요. 동기가. 예. 그래서 분대로 나눠져서 그 녀석이랑 저랑 분대장을 했어요. 분대장. 예. 그리고 밑에 저 이등병, 후임들, 온 애들 이렇게 가르치는 것도 처음에는 하긴 했는데, 얘네들은 그나마 안정기간이란 좀 비슷한 거를 주어져가지고, 그러니까 저랑 제 동기는 분대장을 달 거니까 빡세게 해라. 대신 니네 한 달 후임은 <laughs> 조금 천천히 배워도 되니까 <laughs> 천천히 배울 수 있도록 라는 느낌으로. 예. 그래가지고 빡세게 배웠어요, 되게. 네, 진짜 막 종이가 검은색이 될 때까지. 저는 태어나서 그렇게까지 공부해 본 적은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달달달 외울 때까지 계속 막 밤에 잘 때도 머릿속에서 계속 외우고 있고 막 제원 같은 거.
Have you reached a
예. 아무래도 1병 2개월 때 분대장을 달아야 되니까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괜히 뭐 이게 좀 그런 게 있어요. 모르는 게 있으면 부대 전역한 사람한테 전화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진짜 실화야. 왜냐면 전역한 사람이 경험이 많으니까 전역을 했다고 해도 연락처 있잖아요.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물어보는 거야, 전화해서. <coughs> 진짜 그런 경우가 좀 있어요, 태반으로. 예. 모르는 일 때문에. 어떤 걸 알아야 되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라도 일단 저희는 전화를 했다는 게 아니라, 저는 전화를 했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자, 빡세게 해야 됐었어요.
Have you reached a
네.
선임 무서웠거든. <laughs> 선임이랑 나랑 나이차가 좀 많이 났어. 막내 선임이, 상병 마로봉이었던 막내 선임이 나이가 27인가 그랬어. 제가 그때 20살인가 21살인가 그랬거든요. 얼마나 무서워. <laughs> 나이 차도 많이 나는데 하필이면 또 성격도 무서운 사람이야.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아주 빡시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이렇게 들어오는 애들마다 족족 받으면서 다 가르치고 그랬네요. 예. 뭐 좋은 기억만 있는 건 아닌데, 뭐 저는 성격이 워낙 이렇게 막 유순한 성격이 아니라서, 예,
Let Ashvalano.
사람들하고 좀 트러블도 좀 많았지. 이렇게 좀 유도리 있게 좀 처리하면 좋은 부분도,
Let I am the iron hand of justice.
예, 처리 못하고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서, 그래서 나쁜 기억만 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군대 이야기야 뭐 대부분 다 그렇죠. 뭐 좋은 일만 있는 경우가 어디 있어.
Let what happens to go.
나쁜 일도 있는 거지. 어쨌든 빡세게 배운 이후로는 뭐 추가적으로 이렇게 뭐 어려운 것도 없었고, 부대에서 가장 장점은 그거였네. 휴가를 많이 받는 거. 예, 휴가를 많이 받는 거. 가장 가장 좋은 점이었네. <clears throat> 이 이야기는 또 뭐 여기까지 하죠. 또 이런 이야기 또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여기다가 이거나 진짜. 어차피 관통이 주니까 나는 이번에 스킬을 사용할까? 아니 됐어, 사용하지 마. 마지막에 사용하지 뭐. 요거는 뒤에다 지을게요. 뒤에다가.
Work. What is it? Job's done. Off I go then. Yes, me lord. Job's done. All right. Job's done. Job's done.
Ashvalano.
덩치가 크니까 다 때리는구만.
Yes, me lord. Job's done. Righto. Yes, me lord. Job's done.
도대체, 아, 얘가 제왕이지. 블러드 메이지. 이쪽은 해골이야?
More work. All right. Job's done.
거짓말의 신 아바테. 근데 이거 이렇게 짓는 거 도대체 누가 가르쳐준 건가요? 여기까지는 네이버 블로그에 나와 있는 대로 하는 것 같은데 이 네 개는 뭔지 모르겠어. 어디서 이렇게 하는 거지? 이거 이 사람도 이렇게 했어. 네 개. 근데 아무리 해도 이거는 솔직히 이 세 개는 그냥 저 기본 빌드, 저 공식 블로그에 나와 있는 거를 좀 따라하는 거긴 한데 평소 제가 이렇게 꽉꽉 채우는 경우는 없어가지고 여기 두 개로 끝내거나 많아봐야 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모양 좀 자주 본단 말이야. 이 모양 이거. 영상 중에 이런 모양을 좀 하는 게 많은 것 같아.
Have you reached a verdict?
어디서 나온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사람들이 저게 되게 좋아 보이는 건가? 아니, 아무리 봐도 이게 더 좋아 보이지 않나? 아니야, 좋아 보인다고 하면? 아니, 이거는 솔직히 많아 보이지, 이거는. 근데 이거 요것만 딱 따졌을 때는
What is it? Righto. Off I go then. Job's done. Job's done. Righto. Job's done.
모양 자체는 이것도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긴 해. 이거 요 모양 이거.
Job's done. Job's done. Job's done. All right.
근데 뭐 요번 판 아주 즐겁게 했네요. 아, 근데 좀 높은 게 안 열려서 문제긴 하는데, 예, 재미있게 했다는 점에서, 예, 나쁘지 않습니다. 썰 푸는 것도, 썰이라고 하나 이런 걸? 이야기 푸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이런 거 별로시면은 딱히 얘기할 게 없어가지고 저도 <laughs> 일본 여행이 날까? 저 이야기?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